자, DS 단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DS 단석이 2023년도에 마지막 공모주였죠. 그리고 재료가 2차전지였어요. 2차전지. 그래가지고 시장 상장하자마자 빡 올라가서 300%, 공모가 대비 300%를 달성을 했고, 위로 솟구쳤다가 지금 빠지면서 이제 어느 정도 저점에서 조금 자리를 잡고 있어요. 저는 솔직히 말해서 원래 주도하는 테마 중에 테마는요, 2차전지, 그 다음에 반도체, 로봇, 그리고 바이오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 네 가지 테마가 결국은 순환매를 하면서 돌아가는데, 이 DS 단석 같은 경우에 진짜 진짜 크게 중요한 역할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게 상장을 이제 했잖아요. 상장도 이제 했고, 그 다음에 이슈도 많고, 그리고 뭐 재료도 좋고, 뭐 재무도 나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자리를 잡다가 지금 시장이 안 좋은데도 자리를 잡고 꿋꿋이 버텨주잖아요. 조용하게 자리를 잡다가 위로 치켜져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냐? 저는 예컨대 지금 DS 단석 같은 경우에는 그 옛날에 작년에 2차전지 어마어마하게 많이 올라갔죠. 금양 밑에서부터 위로 쭉 올라갔잖아. 예, 그리고 뭐 에코프로도 그렇죠. 에코프로도 밑에서 자리 잡고 위로 쭉 올라갔잖아. 예, DS 단석 절대로 이 친구들한테 밀린다는 생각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저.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DS 단석이 굉장히 좋은 매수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진짜 괜찮은 자리인 것 같아요. 예, 이거 차트를 조금 줄이고 봐도 저점에서 괜찮게 형성을 하고 있잖아. 그리고 이런 것들은 분봉으로 보통 이렇게 좀 당겨서 보는데, 분봉으로 당겨서 봐도 그렇잖아요, 지금. 예. 밑으로 까내리는 게 아니라 힘을 받으면서 지금 힘을 조금씩 실어주면서 버티고 있는 거잖아. 언제 뻥 하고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DS 단석 매수하는 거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현재 시장에서 아무래도 지금 2차 전지들을 찍어 누르면서 다른 친구들이 조금 올라간다. 그래서 조금 불안한 거 아니냐 라고 할 수 있는데, 다시 한번 말할게요. 결국은 2024년도는요. 2024년도는 2차전지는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반도체 어마어마하죠. 그 다음에 로봇과 플러스 AI가 엮인, 예, 요거. 그 다음에 전통의 강세 바이오. 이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올라갈 거예요. 2023년도에도 그렇잖아. 생각해보면은 루닛 이런 친구들 AI 올라갔었죠. 일봉으로 볼게요. AI 올라갔었죠. 그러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봇 올라갔었죠. 그러면서 2차전지 다들 알고 있는 것들 올라갔잖아. 2차전지 뭐 금양, 뭐 안 그러면은 에코프로 이런 친구들 올라갔었잖아요. 밑에서부터 위로 어마무시하게. 뭐 그러면서 계속 움직였기 때문에 똑같습니다. 올해장도 2차전지도 움직이고 바이오도 움직이고 반도체도 움직이고 로봇도 같이 움직일 거예요. 돌아가면서 올라가면서 우상향을 쭉 그릴 겁니다. 지금 2차전지 업군에서는 DS 단석이 대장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외적으로 지금 아랫자리에서 자리 잡고 올라가는 친구들, 뭐 바이오, 반도체, 로봇 이러한 후발주자들, 여러분들이 지금 올라가는 두산 로보틱스 이런 게 아니라 후발주자들을 제대로 체크해가지고 먹는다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번에 올해는요, 나 주식으로 집 샀어, 차 샀어, 동네방네 자랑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요거 DS 단석을 제외한 다른 후발주자들에 대한 정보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문자 이쪽으로. 그리고 댓글로 정보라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세요. 우리 헬스주식 구독자님들은 2024년도에는 돈 좀 크게 벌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DS 단석뿐만 아니라 지금 아랫자리에서 제대로 자리 잡고 올라가는 바이오, 반도체, 로봇, 2차전지 후속 주자들 다 같이 잡아서 나 주식으로 차 샀어, 나 주식으로 집 샀어, 자, 이런 이야기 동네방네 자랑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돈 제대로 한번 벌어봅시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시장 자체가 많이 불안정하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급락하면서 힘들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종목들이 잘 나가다가 꼬꾸라지면은 추매를 언제 해야 되나 이런 것들만 계속해서 봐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계속해서 내 종목만 바라보면서 추매 언제 하나만 생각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그렇죠? 자, 여러분들께 그래가지고 제가 한 가지 이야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우리나라 시장에 좀 대장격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요. 지금 박스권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박스권 밑으로 지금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박스권 돌파 시도를 하고 만약에 박스권 이제 조만간 돌파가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각종 뉴스 기사에 9만 전자 간다, 10만 전자 간다 이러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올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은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바이오주들이나 일반적인 종목들은 잘 몰라. 그런데 이 삼성전자만큼은 알아요. 왜냐하면 삼성 휴대폰 쓰고 삼성 TV 쓰고 삼성 세탁기 쓰고 다들 쓰니까 삼성은.
그래가지고 삼성전자가 올라간다는 소리에 삼성전자 하면은 주가의 안정성, 안전하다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주식을 잘 모르는 옆집 아줌마, 사회초년생 철이, 민수, 뭐 뒷집 할머니 이런 사람들이 너도 나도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해가지고 주식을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도 삼성전자로 시작했잖아요, 처음에는. 그렇게 하다가 주식이 좀 뭔가 재미없어. 재미없어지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주변 사람들이나 안 그러면 여러분들처럼 유튜브 찾아보거나 해가지고 다른 종목들을 하나 둘씩 찾아본단 말이지. 즉 시장에 새로운 개인 투자 자금이 들어온다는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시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장이 지금은 불안정하지만은 돈이 수급이 처음에는 개인 자금, 이러다가 외국인 기관들이 한국 투심이 살아났다고 판단하고 돈이 들어오면은 시장이 안정성으로 위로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이때 지금 아랫자리에서 어느 정도 저점을 다지고 세력들이 체크를 하고 있는 종목들이 수급이 개인 수급들이 들어오면은 폭발적으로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이것들을 우리가 미리 선점해가지고 가지고 가야 된다는 겁니다. 자, 지금 상황이 어떻게 보면은 작년이랑 비슷해요. 작년 연초랑 비슷한데, 원래 연초랑 비슷한데 이때도 그랬어요. 사실 에코프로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태였고 금양 2차전지 관련주다. 이렇게 해서 들어가자라고 2월 20일 날 장전에 벌써 이야기를 드렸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됐어요? 금양 회피하게 끝났어요. 보시면은 7월 26일 꼭대기로 간 날 이렇게 안내를 드렸어요. 특별 장기주 매도 에코프로 1000%, 금양 480%에서 샴페인 터트리자, 일찍 퇴근하자 이렇게 했습니다. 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벌었죠. 이때도 사실은 이미 아랫자리에서 이미 저점을 다지고 이제 스물스물스물 장이 돌아오면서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친구들을 선별해서 드린 겁니다. 자, 저 헬스 주식 정보력 하나만큼은 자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이 정보주들은요, 차트상 세력들이 매집봉을 포착을 하고요, 실제 세력들이 3개월 정도 매집 물량을 한 것을 계산해서 우리 진짜 엄청난 정보원들의 정보를 교차 크로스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께 드리는 겁니다. 제 정보원들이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요, 제 정보원들은 실제로 사무실을 운영 중인 세력분들, 세력 형님들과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 메이저 일간지, 뭐 조선일보, 뭐 매일신문, 제가 이야기 못하지만 그런 메이저 일간지의 사회부 경제부 기자님들, 그리고 전현직 국회의원 비서관 다수분들과 교차 검증을 통해서 이 정보가 맞다, 그리고 차트상에 확실하다, 그리고 누가 운영 중인 세력들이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면은 저는 여러분들께 쏴드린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그냥 무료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장이 힘든데 계속해서 안티들 설쳐대죠. 그 다음에 세력들은 마구마구 개미 털죠. 공매도 시끄럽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돈을 벌기 너무 힘듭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세력들에게 당하는 꼴을 보기 힘들어서 제가 직접 유튜브 채널 개설하고 종목들 힘내라고 하고 안티들에게 욕도 해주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010-6745-7775 이쪽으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십시오. 그러시면은 여러분들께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정보들 실제로 세력들이 매수를 하고 매집 물량이 어느 정도 있고 정보원들의 교차 크로스한 이 대박 정보주들을 여러분들께 바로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내 몸뿐만 아니라 계좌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예, 010-6745-7775로 정보 혹은 헬스 주식이라고 문자 주신다면은 바로 이러한 상승 대박 정보주들 쏴드리겠습니다. 자, 대신에 제 부탁 하나만 들어주세요. 예, 제 영상 구독 좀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좋아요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저도 채널 좀 키웁시다. 그리고 문자 보내주시고 나서 댓글, 뭐 정보 혹은 감사, 파이팅, thank you 뭐든 댓글도 하나씩 달아주세요. 여러분들 이제 더 이상 세력들에게 털리지 맙시다. 우리 계좌도 몸도 건강하게 만들어 봅시다. 헬스 주식입니다. 예, 빨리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010-6745-7775로 정보라고 문자 주신 다음에 저의 대박 상승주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제 부탁은 이게 다입니다. 자, 파이팅 합시다. 파이팅!